대불정 여래밀인수증료의 제보살만행수능엄경 제1권. 그러고도 이 선남자가 부모에게 받은 몸으로 마음을 통달하지 못한다면 시방여래의 말씀은 곧바로 허망한 말이 되리라. 부처님께서 이 설법을 끝내시자 법회에 한량없는 백천의 금강들이 일시에 부처님 앞에 합장하여 머리를 조아려 예를 올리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부처님의 말씀대로 저희들은 당연히 성심으로 이와 같이 보리를 닦는 사람들을 보호하겠습니다. 이때 범천왕과 제석천왕과 사천왕들도 부처님 앞에 동시에 머리를 조아려 예를 올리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희들은 마땅히 이와 같이 닦고 배우는 좋은 사람들을 잘 살펴서 마땅히 온 마음을 기울여 지성으로 보호하여 일생 동안 닦는 일이 원대로 이루어지게 하겠습니다. 또 한량없는 약차대장과 나찰왕과 부단나왕과 구반다왕과 비사차왕과 빛나와 야가와 큰 귀신왕들과 귀신 장수들도 부처님 앞에 합장하여 머리를 조아려 예를 올리고 아뢰었다. 저희들도 서원을 세워서 이러한 사람들을 보호하여 보리의 마음이 빨리 원만하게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량없는 일월 천자와 풍사와 우사와 운사와 뇌사와 아울러 전백등과 연세순관을 맡은 모든 별의 권속들도 법회 가운데서 부처님의 발까지 머리를 조아려 예를 올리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희들도 이러한 수행자들을 보호하여 도량을 안전하게 세우는데 두려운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량없는 산신들과 해신들과 일체 토지신들과 물과 육지와 허공에 다니는 만물의 정기들과 풍신왕과 무색계천들이 여래 앞에 머리를 조아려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희들도 이러한 수행자들을 보호하여 보리를 성취할 때까지 영원히 마군의 장애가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법회에 있는 84,000 나유타항하사구지금강장왕보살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의 발까지 머리를 조아려 예를 올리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이 닦은 공덕은 오래전에 보리를 성취할 수 있었지만 열반에 들지 않고 항상 이 주문을 따라다니면서 말세의 삼마지를 닦는 바른 수행자를 구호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이렇게 마음을 닦아서 삼매를 얻으려는 사람들이 가령 도량에 있거나 나다니거나 심지어 마음이 흩어져 촌락에서 놀지라도 저희들 무리는 항상 따라다니면서 이 사람을 모시고 지킬 것입니다. 비록 마왕이나 대자재천이 방편을 찾아 해치려고 할지라도 끝내 찾을 수 없도록 할 것이며 온갖 작은 귀신들 가운데 발심하여 즐겁게 선정을 닦는 자를 제외한 그 나머지는 이 뛰어난 사람들과 십류순 밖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이러한 악마와 악마의 권속들이 이 훌륭한 사람을 침범하여 흔들려고 한다면 저희들은 보배의 금강저로 그 머리를 쳐부셔서 가루처럼 만들고 항상 이 사람이 닦는 일이 원대로 이루어지게 하겠습니다. 아난이 곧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의 발까지 머리를 조아려 이를 올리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희들이 우둔해서 많이 듣고 아는 지식만을 좋아하여 온갖 번뇌의 마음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을 받들어 바르게 닦는 길을 알게 되니 몸과 마음이 시원하게 큰 이익을 얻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와 같이 부처님의 삼마제를 닦고 증득하여 열반에 이르기 전까지 그 사이 어떤 것을 이름하여 간해지와 사십사심이라고 하며 어느 정도 차례로 닦아야만 수행자란 명목을 얻겠습니까? 또 어느 곳까지 나아가야 지 가운데 들어갔다고 하며 어떤 경지를 등각보살이라고 합니까? 이렇게 말하고 나서 아난은 온몸을 땅에 엎드려 대중과 함께 일심으로 부처님의 자비한 말씀을 기다리면서 눈을 바로 뜨고 집중하여 부처님을 우러러보았다. 이때 세존께서 아난을 칭찬하시며 말씀하셨다. 참으로 좋은 질문이다. 너희들은 널리 지금의 대중과 말세에 삼마제를 닦아 대승을 구할 일체중생을 위하여 범부에서 대열반에 이를 때까지 미리 더 없는 바른 수행의 길을 보여달라고 하니 너희들은 이제 자세히 들어라. 너희들을 위하여 설하리라. 아난과 대중은 마음을 비우고 합장하여 묵묵히 가르침을 받들고자 하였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난아, 마땅히 알아야 한다. 묘한 성품은 원만하게 밝아서 온갖 이름과 모양을 떠났으므로 본래 세계와 중생이 없으나 허망으로 인하여 생겨남이 있고 생겨남으로 인하여 사라짐이 있으니 생겨남과 사라짐을 허망이라 하며 허망이 사라진 것을 진실이라고 한다. 이를 여래의 무상보리와 대열반의 둘이 서로 의지하여 구르는 법이라고 하느니라. 아난아, 네가 이제 진실한 삼마제를 닦아서 바로 여래의 대열반을 향하여 나아가고자 한다면 먼저 마땅히 이 중생과 세계의 두 가지 뒤바뀐 원인을 알아야 한다. 뒤바뀜이 생기지 않으면 이것이 여래의 진실한 삼마제니라. 아난아, 중생의 뒤바뀜이란 무엇이겠느냐? 아난아, 성품이 밝은 마음은 성품의 밝음이 원만하기 때문에 밝음으로 인해서 성품이 일어나고 성품에서 허망한 보는 작용이 생기니 끝까지 없는 데서 끝까지 존재하는 것이 이루어졌느니라.
이 존재 자체와 존재의 대상은 원인 자체도 원인의 대상도 아니며 머무는 자체와 머무는 대상의 모양도 전혀 근본이 없는데 이 머물미 없는 모양을 바탕으로 세계와 온갖 중생이 세워졌느니라. 본래의 원만한 밝음을 미혹하여 허망이 생겼으니 허망한 성질은 자체가 없으며 의지할 대상이 있지 않느니라. 오히려 진실을 회복하고자 하여 진실하려고 해도 이미 진실한 진여의 성품이 아닌데 진실이 아닌 곳으로 회복하기를 구하면 완전히 잘못된 모양을 이루느니라. 잘못된 생겨남과 잘못된 머무름과 잘못된 마음과 잘못된 법이 연달아 발생하고 생기는 힘이 환하게 열려서 훈습하여 업을 이루어 같은 업을 서로 받고 받는 업이 있음에 따라 서로 멸하고 서로 나니 이로 인해서 중생의 뒤바뀜이 있느니라. 아난아, 세계의 뒤바뀜이란 무엇이겠느냐? 이 존재 자체와 존재의 대상으로 분단 생사가 허망하게 생기니 이로 인하여 계가 세워졌느니라. 원인 자체도 원인의 대상도 아니고 머무는 자체도 머무는 대상도 없어서 옮기고 흘러 머물지 않으니 이로 인하여 세가 세워졌느니라. 이렇게 삼세와 사방이 화합하고 서로 밟아서 변화하는 중생의 12종류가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세계는 움직임으로 인하여 소리가 있고 소리를 따라 물질이 있으며 물질을 따라 냄새가 있고 냄새를 따라 감촉이 있으며 감촉을 따라 맛이 있고 맛을 따라 법을 알면서 6가지 어지러운 망상이 업의 성질을 이루기 때문에 12종류로 나눠지니 이로 인하여 굴러다니느니라. 그래서 세간의 소리와 냄새와 맛과 감촉 등이 열둘의 변화를 다하면서 한바탕 휘도느니라. 이 윤회하는 뒤바뀐 모양을 타서 구르기 때문에 세계에는 알로 나는 중생과 태로 나는 중생과 습한 데서 나는 중생과 변화하여 나는 중생과 색이 있는 중생과 색이 없는 중생과 생각이 있는 중생과 생각이 없는 중생과 색이 있지도 않는 중생과 색이 없지도 않는 중생과 생각이 있지도 않는 중생과 생각이 없지도 않는 중생이 있느니라. 아난아, 세계에서 허망한 생각을 따라 윤회하는 흔들림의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기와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날아다니거나 잠기기를 어지럽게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알의 갈라람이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고기와 새와 거북과 뱀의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세계에서 잡된 오염을 따라 윤회하는 애욕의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불려 기르는 양분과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기거나 서기를 어지럽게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태의 알포담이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사람과 축생과 용과 신선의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세계에서 집착을 따라 윤회하는 향하여 나감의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따뜻함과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뒤집히고 엎어지기를 어지럽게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축축한 모양의 폐시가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우물거리고 쭈물거리고 꿈틀거리고 움직거리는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세계에서 변하여 바뀜을 따라 윤회하는 거짓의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촉감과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묵은 것을 새 것으로 바꾸기를 어지럽게 생각하느니라. 그러기 때문에 변화하는 모양의 갈람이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허물을 벗고 날아다니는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세계에서 막힘과 걸림을 따라 윤회하는 장애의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밝음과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정밀하게 비추기를 어지럽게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세계에 있는 모양의 갈람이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길한 별과 흉한 별과 전기가 밝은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세계에서 쓰러져 흩어짐을 따라 윤회하는 미혹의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어둠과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어둠 속에 숨기를 어지럽게 생각하느니라. 그러기 때문에 색이 없는 갈람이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허공에 흩어지고 쓰러져 잠기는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세계에서 형체 없는 그림자를 따라 윤회하는 그림자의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기억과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속으로 몰래 맺기를 어지럽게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생각이 있는 모양의 갈람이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신과 귀와 정령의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세계에서 우둔함을 따라 윤회하는 어리석음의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완고함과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바싹 마르기를 어지럽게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생각이 없는 갈람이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정신이 화하여 흙과 나무와 쇠와 돌이 되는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세계에서 서로 기댐을 따라 윤회하는 허위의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오염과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서로 기대기를 어지럽게 생각하느니라. 그러기 때문에 색의 모양이 있지 않으면서 색을 이룬 갈람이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온갖 해파리 등이 새우의 눈을 빌리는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세계에서 서로 이끌어들임을 따라 윤회하는 성질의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주술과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불러들이기를 어지럽게 생각하느니라. 그러기 때문에 색상이 없지 않으면서 색이 없는 갈람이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저주와 양밥으로 남을 해치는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세계에서 거짓과 어울림을 따라 윤회하는 속임수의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다른 성질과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돌려 짜 맞추기를 어지럽게 생각하느니라. 그러기 때문에 생각의 모양이 있지 않으면서 생각을 이룬 갈람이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전하나 이벌처럼 다른 성질을 서로 이루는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세계에서 원한의 해침을 따라 윤회하는 죽음이 뒤바뀜이 있기 때문에 괴이한 성질과 화합을 이룬 84,000의 무리가 부모를 잡아먹는 것으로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생각의 모양이 없지 않으면서 생각이 없는 갈람이 국토에 흐르고 굴러서 흙덩이를 품고 자식을 만드는 토효와 동나무의 열매를 품고 자식을 만드는 파경조처럼 자식이 자라서 부모를 잡아먹는 종류가 가득 차느니라. 이것을 11류 중생이라고 하느니라.